열왕기상서를 각 장별로 주요 내용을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1장 수넴 여자 아비삭이 늙은 다윗을 시중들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모략을 꾸미다. 밧세바가 자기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어야 함을 다윗에게 말하다. 나단이 다윗에게 후계자 이야기를 하다. 다윗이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임명하다. 2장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다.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다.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아비삭을 요구하다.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아도니야의 말을 전하다. 아도니야가 처형당하다. 솔로몬이 제사장 아비아달을 추방하다. 솔로몬이 요압을 죽이다. 솔로몬이 시므이를 처형하다. 3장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다. 솔로몬이 아이 문제를 지혜롭게 판결하다. 4장 솔로몬의 신하들의 직책과 이름. 솔로몬의 영화로움. 솔로몬이 쓰는 먹거리의 양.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의 방대함. 5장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에게 성전 지을 나무와 돌을 사다. 솔로몬이 성전 지을 준비를 하다. 6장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다. 성전 안에 여러 가지 내부 장식을 하다. 7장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건축하다. 놋 대장장이 히람이 놋기둥을 만들다. 놋을 부어서 바다와 받침수레와 물두멍을 만들다. 히람이 성전 기구를 놋으로 만들다. 그 외에 솔로몬이 만든 성전 기구들. 8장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연설하다. 솔로몬이 제단 앞에서 기도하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축복하다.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하다. 9장 성전과 왕궁 건축 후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다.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 대가를 히람에게 땅으로 주다. 솔로몬이 건축을 위해 역군을 세운 이유. 솔로몬의 나머지 업적. 10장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다. 솔로몬의 재산과 세입금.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사람들이 예물을 들고 찾아오다. 솔로몬의 군대 규모와 솔로몬의 무역 규모. 11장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다. 솔로몬이 이방신을 쫓으며 하나님을 배반하다. 하나님이 분열왕국이 될 것을 말씀하시다. 에돔 하닷이 솔로몬의 대적이 되다. 르손이 솔로몬의 대적이 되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왕이 될 것을 말씀하시다. 솔로몬이 죽다.
12장 남왕국 여로보암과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멍에를 가볍게 하기를 요청하다. 르호보암의 젊은 신하의 말만 듣고 백성들을 채찍으로 다스릴 것을 알리다. 하나님이 스마야를 보내 남과 북이 전쟁하는 것을 금하게 하다. 북왕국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다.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다. 13장 북왕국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 여로보암의 제단에서 규탄하다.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음식을 먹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죽다. 여로보암이 악한 죄를 저지르다. 14장 남왕국 유다 왕국도 악을 행하다. 애굽왕 시삭이 쳐들어와 금방패를 빼앗기다. 르호보암이 죽다. 아비암이 왕이 되다. 북왕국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의 집안 남자들이 죽을 것을 예언하다. 여로보암 아들이 죽다. 여로보암이 죽다. 나답이 왕이 되다. 15장 남왕국 유다왕 아비암이 아버지 죄를 따라하다. 아비암이 죽고 아사가 왕이 되다. 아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다. 북왕국 나답이 악을 행하다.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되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다. 16장 북왕국 예후를 통해 바아사를 꾸짖다. 바아사가 죽고 엘라가 왕이 되다. 시므리가 반역하여 엘라 가족을 몰살. 오므리가 시므리를 죽이다. 아합이 바알을 섬기고 악행하다. 17장 북왕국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뭄을 예언하다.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서 머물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 집에 머물다. 과부 집에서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다. 엘리야가 과부의 죽은 아이를 살리다. 18장 북왕국 아합과 오바댜가 물을 찾으러 가다. 엘리야가 오바댜 앞에 나타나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850명과 대결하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죽이다. 가뭄이 그치고 큰 비가 내리다. 19장 북왕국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 하자 광야로 도망하다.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엘리야에게 할 일을 말씀하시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르다. 20장 북왕국 아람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였으나 크게 패하다. 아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해오다. 아합이 벤하닷을 살려주다. 한 선지자가 아합을 규탄하다.
21장 북왕국 나봇의 포도원을 이세벨이 계략을 꾸며 빼앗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시켜 아합 가문에 재앙을 내리실 것을 말씀하시다. 22장 남왕국 여호사밧 왕이 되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다. 북왕국 아합이 유다 여호사밧 왕에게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고 제의하다. 미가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대한 흉한 예언을 하다. 아합이 아람과의 전쟁 중에 죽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다. 아하시야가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악행하다.